스스로 해결하기. 1번 두 점 사이 거리 구하시오. 1번 수직선이니까 그냥 빼기만 하면 돼요. 빼야 돼. 7. 2번 x 증가량 3, y 증가량 3이니까 이런 거는 직각 이등분 삼각형 생각하면 좋아. 3루트 2. 아니면 이제 공식 쓰고. 3번은 x 증가량 2 제곱하니까 4, y 증가량 3 제곱하니까 9, 루트 13. 2번 이제 1, 4 써놓고 크로스 하면 되겠지? B랑 1이랑 곱하니까 일단 둘을 더해서 5분의 마이너스 4, A랑 4랑 곱하니까 플러스 12, 16. 아, 12. 콤마 5분의 B랑 1 곱하니까 마이너스 1, A랑 4 곱하니까 플러스 24. 5분의 8, 콤마 5분의 23. 2번 중점은 더해서 나누기 2지. 마이너스 2분의 1, 2분의 5까지. 3번 무게중심은 다 더해서 나누기 3. 1 빼기 2 더하기 4 하니까 3 나누기 3 하니까 1. 2 빼기 5 더하기 0 하니까 마이너스 3 나누기 3 하니까 마이너스 1. 4번 이제 길이 같다고 하고 x축 위에 점이라고 하니까 얘를 a, 0이라 두고 두 점 사이 거리가 같다고 하면 되는 거지. 이제 설정하면 AP 길이 x 증가량 a 플러스 3 루트 a 플러스 3의 제곱 더하기 루트 3 더하기 이제 y 증가량은 이제 2루트 6 제곱하니까 24는 루트 x 증가량 a 빼기 5 루트 3 y 증가량 2루트 15 제곱하니까 60. 루트 둘 다 벗겨주면은 이렇게 되고 제곱하니까 a제곱 플러스 2루트 3a 더하기 3 플러스 24는 a제곱 빼기 10a 더하기 75 플러스 60. A제곱 날리고 10루트 3a 10루트 3a 넘어오니까 12루트 3a. 얘 27이거든? 얘 135고 넘어가니까 108까지 정리가 되네. 12 먼저 나눠주니까 9가 되고 a는 이제 루트 3분의 9, 3루트 3까지 되겠지?
5번 이제 중선 정리죠. 이제 하라는 대로 하면 돼. a제곱 더하기 b제곱, a제곱 더하기 c제곱. 여기 이제 마이너스 c, 0, c, 0 해서 계산을 다 해놨네. 요걸 계산을 해주면 a제곱 더하기 2ac 더하기 c제곱 더하기 b제곱과 a제곱 마이너스 2ac 더하기 c제곱 더하기 b제곱, 얘가 날아가서 2a제곱, 2b제곱, 2c제곱, 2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것 같고, 이제 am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죠. 원점하고 직선 사이 거리, 점 사이 거리, c제곱 더하니까 똑같이 이제 이렇게 되는 거네. 그래서 파포스의 중선 정리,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은 2배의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 6번 이제 AB, BC, CA를 구하래. 그럼 AB 길이 구하면은 루트 빼니까 2 제곱하니까 4, 빼니까 4 제곱하니까 16, 이제 루트 20 되겠죠. BC 길이는 빼니까 6 제곱하니까 36, 빼니까 4 제곱, 빼니까 2 제곱하니까 4, 루트 40. 그 다음 CA는 빼니까 4 제곱하니까 16, 빼니까 2 제곱하니까 4, 루트 20. 따라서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 성립하지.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은 이제 얘 제곱. 피타고라스 되니까 90도인 거. 그 다음에 1대1대 루트 2죠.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야. 그냥 1대1대 루트 2니까요. 직각 이등변. 따라서 BC가 빗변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써야 되는 거예요. 누가 빗변인지 써야 돼. 직선의 방정식 1번 평행인 거 수직인 거 찾으라네. 일단은 이 친구는 y는 2분의 1x 이렇게 시작하니까 다 쓰자. 기역은 y는 2분의 1x 플러스 2분의 5, 니은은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마이너스 2분의 1, 4분의 1. 디귿은 y는 2x 플러스 3, 리을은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1까지. 일단은 표준형으로 다 고쳐놨고, 이제 평행인 거는 디귿, 수직인 거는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1이 되도록 니은, 리을. 고쳐놓고 보니까 보기 좋네. 2번, 1번 보면은 이제 기울기 3이라 했으니까 y는 3x로 시작하고 1을 집어넣어서 2가 나와야 돼요. 1을 집어넣으면 3이 나오니까 빼기 1 해줘야 2가 나오겠지. 2번 두 점을 지난 직선 기울기 먼저 찾자고. 기울기는 x 증가량 3에서 5로 갔으니까 2, y 증가량 3에서 7로 갔으니까 4, 2.
Y는 2x로 시작하고 3을 집어넣어서 3이 나와야 되니까 빼기 3. 3번 2, 마이너스 6을 지나고 x축의 수직인? 그럼 그림을 그려보면 돼. 2, 마이너스 6 지나고 x축의 수직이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는 x는 2 이렇게 읽겠지. 한 번 더. 3, 마이너스 3,5를 지나고 y축에 평행하대요. Y축에 평행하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제 4번은 x는 마이너스 3. 3번 이제 서로 평행 수직 넘기지 말고 이 상태에서 보자고. 2x 빼기 6y 플러스 1은 0, kx 플러스 y 플러스 2는 0. 평행이려면은 k분의 2는 1분의 마이너스 6 같고 2분의 1이랑 달라야 돼. 크로스 해주니까 이제 마이너스 6k는 2, k는 마이너스 3분의 1. 2번 이제 수직 조건은 이제 곱해서 더한 게 0이었죠. 2k 마이너스 6은 0, k는 3 되겠네. 4번 AB의 수직 이등분선. 그러면은 일단은 A 1,5, B, 마3 이 직선의 수직 이등분선인 거 이해가 안 되면 그리세요. 괜히 그냥 식으로 하지 말고. 그럼 첫 번째 수직 조건 있으니까 이제 기울기 구해서 마이너스 1 이용하면 되겠지. X 증가량 4, Y 증가량 마이너스 8. 기울기 마이너스니까 AB 기울기가 마이너스니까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는 이제 2분의 1 되겠지. 두 번째 이제 2등분. 2등분 하면 이제 중점이지, 중점. 여기 중점은 3,1. 기울기 나왔지? 점 나왔지? y 마이너스 y1은 기울기의 x 마이너스 x1. Y는 2분의 1x 마이너스 2분의 1까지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 전개하고 다 이제 오른쪽 넘긴 거야. 5번 이제 옳은 것만을 인대로 고른 것은 k가 0일 때, 그럼 k가 0이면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9y는 0. 이제 y는 이제 마이너스 3분의 1x가 되는 거고, y는 3x랑 수직 맞죠? 니은 k가 마이너스 2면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5y는 이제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로 나눠주면은 x 플러스 y는 2가 되는 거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지. 그러니까 평행이 아니라 수직이어야 되네. 땡. 디귿. K 값에 관계없이면은 이제 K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은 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5. 이제 OK를 넘겨서 정리했습니다. 아, 넘기지 말까? 그냥 이렇게 정리하자. K 요렇게. 이제 K 없는 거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9y는 OK. 그러면 K에 대한 항등식이기 때문에 좌변 우변 비교해서 얘는 5, 얘는 0, x 마이너스 2y는 5고요. 마이너스 3x 플러스 9y는 0이고요. 이제 얘를 풀면은 이제 x는 3y가 되겠다. X는 3y를 집어넣어주면은 얘를 잘못했네. 플러스 9y가 아니라 마이너스 9y. 고쳐주고 요렇게 x는 마이너스 3y를 집어넣어주면은 마이너스 5y는 5, y는 마이너스 1, y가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다 집어넣어서 x는 3. 그래서 3, 마이너스 1을 항상 지나. K값 관계없이. 디귿 맞네. 6번 삼각형을 이루지 않도록. 앞에 있는 두 개는 그릴 수 있죠. 기울기 2짜리랑 y는 2x 플러스 1, 기울기 마이너스 1짜리랑 이렇게. 제 삼각형을 이루지 않으려면은 첫 번째 얘랑 평행해야 되겠지. 그래서 m이 2일 수도 있는 거고 얘랑 평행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 이제 m이 마이너스 1인 거고, 두 번째 이제 요 교점을 지나야겠지. 요렇게 교점을 구하면 둘이 같다고 두면은 2x 플러스 1은 마이너스 x 플러스 4, x는 1, x가 1이니까 y는 3 집어넣어서 교점 1,3이야. 그 1,3을 직선도 지나야지. 3은 m 빼기 2, m은 5, 이렇게 이제 3개가 되겠다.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제 1번 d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2분의 4,0 집어넣어서 8, 4가 되겠다. 2, d는 루트 2분의 원점 0,0 집어넣으니까 절대값 마이너스 2, 루트 2까지 정리가 되는 거고, 세 번째 d는 d 하지 말고 얘는 그림 그리면 좋아요. X는 마이너스 2라고 이렇게 있고 1,1 있으니까 그럼 이 거리를 묻는 거고 이 거리는 3이지.
4번도 마찬가지로 축에 평행하면 그냥 그림 그리는 게 훨씬 나아요. 여기 이제 y는 4가 있는 거고, 여기서 이제 거리를 재는 거고. 6이지. 2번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4래. 거리 d는 3분의 a, 0 집어넣어주면은 절대값 2a 플러스 2, 얘가 4. 절대값 2a 플러스 2가 12. A는 이제 그냥 풀자. 2a 플러스 2는 플러스 마이너스 12 해서 2a는 10이 되던지 마이너스 14가 되던지, a는 5 아니면 마이너스 7, 양수라 했으니까 5. 3번 평행한 두 직선 사이 거리. 얘를 점으로 보고 그러면은 0, 마이너스 3이거든. 이 식을 만족하는 점이. 그래서 거리 d를 재자고. 5분의 0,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절대값 마이너스 10, 거리 2가 되겠네. 4번 이제 삼각형 넓이를 구하는 과정이다. 이제 밑변 1번은 선분 AB 길이, 루트 빼니까 3, 제곱하니까 9, 빼니까 1, 제곱하니까 1, 루트 10. 이제 높이를 구해야 되겠지? 높이는 요 점에서 이렇게 직각 내린 거. 그럼 점과 직선 사이 거리니까 이제 직선의 방정식을 찾아야 될 것 같아. 직선의 방정식을 찾으면 x 증가량 2에서 5로 갔으니까 3, y 증가량 마이너스 1. 그래서 기울기는 3분의 마이너스 1이고 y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3분의 1의 x 마이너스 5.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 찾는다. 3을 곱한다. 3y 빼기 6은 마이너스 x 플러스 5. 한쪽으로 넘기면 x 플러스 3y 빼기 11은 0. 여기까지. 그럼 직선과 점 사이의 거리 d는 루트 10분의 3, 마이너스 3에서 거리를 잰 거잖아. 그림 잘 확인해. 그럼 3 마이너스 3 집어넣어주면은 절대값 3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1. 이제 루트 10분의 17까지 정리가 되겠네요. 따라서 3번 넓이는 2분의 1 밑변 루트 10 높이 루트 10분의 17. 2분의 17. 5번 양식장과 선착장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을 구하라는데 요 점에서 요 선까지 직선거리를 물어보는 거겠지? 그러면은 이제 수직거리를 물어보는 거겠지? 그럼 요 직선의 방정식을 세우면 8분의 x, 6분의 y는 1. 절편이 나와 있을 때 이렇게 세우면 편하다 했어. 24를 곱하니까 3x 플러스 4y 빼기 24는 0까지. 제 거리 d는 이제 루트 25니까 5분의 절대값 10,8을 대입하면 30, 32 빼기 24 이렇게. 그럼 5분의 38까지 정리가 되겠네. 얘가 다.